쿤이 베란다 나갔구야? 아이고, 쿤아, 뭐 하는 짓이야 그것이? 응? 그게 머리를 왜 뒤밀어? 이 화난 하늘이 왔다 지금. 네. 길이 없다, 쿤아. 길이 없어. 길 만들어줄까? 응. 자, 나올 수 있지 이제? 조금 해갖고 이제 여기저기 싹싹 다니는구만. 야, 거기 뭐 있어, 쿤아? 거기 뭐 있어? 뭐가 있는데 그렇게 자꾸 들어가? 아이쿠, 2층도 한번 올라가지고. 응? 그것은 조금 위험한 생각이고. 그럴 줄 알았다, 야. 그럴 줄 알았어. 응? 점프 자세인데 저거? 쿤이 오늘 연전 연패인데? 어? 점프도 실패. 아주 호기심이 뿜뿜해요. 애기라서 그런지 쿤이 호기심을 말릴 수가 없다. 응? 어이, 하늘 아저씨, 여기서 쿤이한테 날 뭐라고 하려고 망 보고 있어? 응? 응? 코?
하늘이가 쿤이한테 승질 엄청 부려요.